다 다르구만. 윤기, 정국?
평화롭네요.
아, 좋아.
아, 왜 겹치지 않아서 좋네.
우리 그래도 노래 하나. 그니까.
나, 어.
우리 그래서 언제 시작해요?
저희 규칙을 좀 정해볼까요? 만약에
네.
아, 좋아요.
삼, 삼 초 들려줘서 못 맞췄어, 아무도?
삼 초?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만약에 제,
그러면, 어.
어,
만약에 내가 틀어주는 계획이 만약에 오 초 뒤에 전주가 나와. 그럼 어떡해?
아, 그건 알아서 그냥,
아, 그거는, 어,
그러면
어.
알아서 대충 끊는 걸로.
노래 나오고.
임의로 전주 틀고 삼 초 이런 식으로 할게요.
어, 대충
네.
음 나오고, 어, 어, 앵간히 나오고 끊을게요.
앵간한 정도. 어, 그 정도.
음.
어.
그래서 막,
아, 모를 것 같아, 이 노래.
아니야, 나도 모를, 모를 것 같은 거 좀, 어.
나도 지금 걱정.
내가, 난 말했잖아. 애니메이션 노래 두 개 있다고. 그래서,
일단 그럼 나중에 힌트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자. 초성 힌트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이런 거지.
어, 그것도 괜찮고,
어,
어, 어,
아니면 뒤에 좀 더 들려주던지.
어, 그러자.
맞아.
뭐,
그러면, 누구부터 시작할까요? 자, 우리 그리고 그거 해야 돼.
그러면 한, 네.
이름, 이름.
어, 맞아요.
이름 제대로,
저 유가예요.
음, 음.
자, 어.
그러면은, 만약 정답을 알면은 정답을 외치고 해야 돼요? 아니면
손, 자기 이름 부르거나 아니면 손, 아, 채팅.
채팅 치는 거 어때? 채팅에다가, 나, 어, 하면은 이름이 보이네?
오.
상관없겠지 뭐.
그리고, 그리고 채팅하면은 나중에 녹화, 으, 아, 녹음할 때 그게
어.
소리가 안 나니까.
나중에 편집할 때 힘들지 않을까?
아, 오케이.
그러면은 자기 별명을 뭐 예를 들어,
간장, 이렇게, 어.
간장, <laughs> 간장 이렇게 해서 가장 먼저 이런 사람은 기회를
어. 그죠, 그죠.
오케이.
주니까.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그리고 한 사람이 다섯 곡 다 내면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렇지.
응, 응.
어, 알겠어요.
좋아, 좋아.
시작되나요?
아, 시작.
긴장.
아, 첫 번째, 누가 하실 겁니까?
어?
는 첫 번째 타자. 문제를 낸 첫 번째 사람.
문제 내는 거요?
어,
아, 육아, 육아. 육아부터 문제 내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유가부터
진짜. 오!
그 시작하고,
나온 거야?
자, 자, 시작하면 할게요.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어, 시작, 시작하고.
응?
시작.
어, 나 알 것 같아.
저 잘,
You don't know me!
야, 근데 나 소리가 거의 안 들려.
이거 아닌가?
어, 소리 안 들려요?
이게 막, 이러고 끝났어.
잘 안 들렸는데, 어.
아, 이게 약간 찢어, 음질이 좀 찢어진다.
자, 다시. 시작.
어, 어, 날 것 같아. 잠깐만.
어, 리니?
It's 백걸, 북걸.
땡!
아, 아, 잠깐만, 나 뭐 알 거, 아, 잠깐만.
뭐,
인생이 맞아?
아니, 난 전혀 가늠이 안 가는데?
땡!
인생이 아니야?
아, 이 노래 좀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이게 하이라이트를 좀 알 수 있는데 좀 길게 들려줘 볼까요? 어?
징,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뭐?
징징이.
이거 닉네임 이상한 것 같아. 아, 네, 징징이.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어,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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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알 것 같아요. 저 혹시 킬빌인가요? 킬빌?
땡!
아, 그, 있어.
뭐야, 그게?
나쁜 짓을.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킬빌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그거.
그거 아닙니다. 옛날 노래예요, 옛날 노래. 그리고 그룹 이름이 네 글자예요.
네 글자?
데이?
네 글자?
네.
걸스데이?
다시, 다시 들려드릴게요.
에이핑크?
네, 다, 다시 한 번 해주세요.
<laughs> 님들,
왜?
이거, 아니, 너희들, 개웃기.
네, 한 번, 한 번 다시 한 번.
아, 나 너희들 노트북에 귀가 따라하는 게 너무 웃겨.
어, 나 이렇게,
안
갑자기,
어,
들려, 안 들려.
갑자기 노래 시작하니까 이러고 막.
그러니까 난 이어폰 껴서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응.
그렇네.
아, 역시 지성인답게. 오케이, 잠깐만.
어,
좀 더 길게 들려주세요.
길게, 아, 잠깐, 그럼 지금 징징이 갔다 온 다음에 들려드릴게요.
오케이.
아, 징징이 복귀했습니다.
징징이 복귀?
네네네네.
징징이 이어폰 꽂으면 시작할게요. 그러면 아까 이어진 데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가사 나오거든요?
아.
오,
우리가 되게 어릴 때 나왔어요.
어.
우리가 되게.
그렇게 어리진 않아요. 시작할게요.
에? 아, 아, 아는데, 아는데?
하면 돼도, 하나에도. 어, 이거 제, 아, 이거, 아, 리니, 리니.
아, 리니?
런데빌런.
오,
런데빌런, 소녀시대 런데빌런. 맞지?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오,
간장님 아셨어요, 이 노래?
아, 노래는 뭔지 아는데, 정확한 곡, 예, 간장님.
아, 아,
You better run, run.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 노래, 그때 제가 엠피쓰리가 없어서 핸드폰 폴더에 있는데 녹음 기능을 이용해서 노트북 컴퓨터에다 대고
아, 미쳤다. 나도 그랬는데.
오.
형 대단합니다.
녹음해서 들고 다녔던 노래예요, 이 노래를.
내 폴더에다가 맨날 녹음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노래 듣고 싶어서.
진짜, 와. 그래서 완전 추억.
집에서
맞아.
일단 노래에
대박.
학원 가기 전에 막 컴퓨터에서 녹음해가지고 학원 갈 때 듣고 막 그랬는데.
진심이었구나.
육아육아. 얼굴 노래 잘하네요.
아,
아, 아주 위험했어요.
아, 여러분, 저 이거 초등학교 때 학예회 나가서 춤췄던 노래예요.
네. 우와,
진짜?
와우.
우리 그때는
미쳤다.
어? 멈췄어.
어?
전, 반 전체 인원이 필수 참석이었기 때문에.
아,
오.
아, 예. 제가 필참이어서, 예.
단체로 이 노래를 춘 거야? 어, 귀여웠겠다.
스물 몇, 서른 명 가까이 되는 애들이.
아, 근데 왜 못 맞히셨어요, 징징이님?
아, 진짜, 아, 딱, 아, 약간 그런 느낌인데라고 생각하는데, 아,
아니, 나, 나 그래서 너무 잘 막, 오! 이러길래 맞출 줄 알았어.
아니, 생각이 잘 안 나, 생각보다.
아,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은 알겠는데,
그러면 다,
와,
응.
맞아.
약간 어렵다.
오케이, 다음 노래.
다음 노래 해요?
네. 재밌다.
갑니다.
못 들었어.
막 이러고 끝났는데?
어, 못 들었어?
너무 짧았어.
잠깐만. 아, 한- 어, 이거 진짜 모르겠어.
어,
저 생전 처음 듣습니다.
좀, 좀 더 들려줘. 그래, 좋다.
뚠뚠.
내가 제일 잘 나가?
진짜?
간다.
땡!
아, <laughs> 아, 정답인 줄
땡!
아니,
알았어. 밀당 뭐야.
이 다음이 가사 나오는 부분이거든?
뭔가,
그, 거기서부터 다시 들려줄까?
어, 어.
아니다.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들려줘? 조금 더 시간을 줄까?
잠깐만, 어, 뭔가
거기서부터 들려줘.
아, 지금부터 다시 들려준다?
비슷한 느낌의 그런,
어, 어, 맞아. 그 비슷한 느낌의,
투애니원 노래인가?
아니?
어, 아니지, 방금.
나?
뭐지? 뭔가 알 것 같아. 뭔가 옛날 느낌이 나.
어, 옛날, 옛날 약간 복고풍.
어, 약간 롤리폴리 느낌 나.
이거 약간 마트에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유카 당황하는데? 리니, 다시, 한- 리니 제대로 정답을 얘기해볼래?
뭐야? 티아라 롤리폴리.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저 아까웠어.
티아라 노래인가?
티아라
다시
<laughs>
노래가
들려주세요.
맞나 봐, 맞나 봐.
다시 들려줘. 모르겠어.
어,
노래.
티아라 노래인가 봐.
지금 줌에서 음악 재생?
티아라 노래.
이, 물음표? 이렇게 떴어, 나보고.
어?
<laughs> 내가 음악 재생하는 거 알고 있나 봐, 얘도.
오, 천재야, 천재야.
어, 똑똑해.
어이가 없네? 굉장한데?
그럼 티아라 노래 아무거나 찍어본다. 뭐가 있지?
티아라 노래 아는 게 없다, 근데? 티아라 노래, 롤리폴리밖에 없어.
아, 나 롤리폴리밖에 몰라. 어, 나 뭔가 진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다음이 노래 가사예요.
나비나비나비 나비나비나비 나비나비 나비나비
아니야, 아, 아, 아.
이런 말씀 안 하셨어요.
티아라 나비나비.
네. 맞았어, 맞았어, 정답.
오,
나 이 노래 완전 좋아해.
미쳤다. 아니, 바로 맞추셨어야죠.
와.
아, 설마. 아, 이 노래 맞나? 아니다. 약간 생각하다가.
미쳤다. 나는 롤리폴리 말하길래 바로 다음에 나올 줄 알았어.
아, 그래도 맞췄네요, 제가.
진짜 쩐다. 내가 이 노래가 왜 추억이냐면, 뭐냐.
어.
내가 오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수학여행 가는 버스에서 다 돌고, 경주에서 밤에 다 돌고 지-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기사 아저씨가 이 노, 뮤비를 틀어준 거야. 근데 이 뮤비에 좀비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걸 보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혼자 찍겠는 거야.
오,
샤워실에 못 들어가겠는 거야.
오,
그래서 친구한테 막 울면서 같이 들어가자고 해서 이 노래가 아주 기억에 내 전두엽에 때려 박혔던 노래였어.
어, 귀여워. 전두엽.
와우. 어,
근데 이 노래 진짜 좋아. 티아라 노래 좋아.
음.
다행이다, 얘들아. 다음 노래 갑니다. 지금 리니가 두 문제 맞췄어요.
네.
제가 지금 점수 기록해 놓고 있어요.
어, 좋아요.
아, 아니면 제가 이렇게 맞출 때마다 이제 줌 채팅에
오,
추가하면 되니까.
네,
네네네.
좋아요.
이름을 적겠습니다.
다, 다음 노래 갑니다. 다음 노래 엄청 강렬해요.
어,
<laughs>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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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이거. 아, 아는데, 이거? 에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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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샤이니!
이름 말씀하셔야죠.
샤이니!
어, 자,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드림걸?
땡!
링딩동.
징징이! 어!
링딩동.
정답! 정답!
와,
역시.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드디어 한 문제.
얘들아 잘 맞춘다. 오,
어, 간장 분발하셔야겠는데요?
아,
아, 역시.
또 샤이니 내가 정말 한때 좋아했지.
아, 이거 저희 수능 금지곡이었지 않습니까, 이거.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독성 오진다고.
절대 못 들었죠.
진짜, 진짜, 진짜 좋아했었는데. 자, 그럼 빠르게 다음 노래 갑니다.
지금 들어도
<laughs> 빠른 진행 좋아요.
아?
못 들었어요.
다시? 다시?
못 들었어.
다시?
소리 좀 작아져요, 이렇게 뒤로 갈수록. 이렇게 삐움하고 이렇게.
원래 이런 거?
원래 작아요, 소리가?
어, 더 크게 해줄까?
나 모르는 노래인가 봐.
이거 노래 제목이 뭐지?
모르는 노래인가? 어, 왜 이렇게 낯설지?
아, 아쉽습니다. 이, 이
약간
육팔팔 실망 중.
노래를, 아, 이 띵곡을 모르다니.
아, 좀만 더 들려줘.
좀만 더.
날아가는 예쁜 꿈을.
이미 지났어요, 하이라이트.
아, 진짜?
어?
오, 그렇게 많이 듣,
그거야! 간장, 그거야.
이거 노래 이름이 뭐였지? 어,
그거, 그게 문제예요.
비행기?
모르겠어.
음, 아닌가?
아니에요.
뭐, 뭐,
이거 네 글자 그룹 이름. 남자 그룹.
남자? 씨엔블루?
아니에요. 유명해요. 댄스 그룹이에요, 댄스 그룹.
샤이니?
땡! 샤이니보다 형.
샤이니? 네 글자에,
샤이니 선배 그룹.
샤이니보다 형?
네 글,
동방신기.
동방신기?
맞아?
지금 네
동방신기?
맞아?
글자라 그랬는데 샤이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샤이니.
샤이니예요?
아, 어, 뭐, 계속 생각 못하고.
막, 막 이거 있잖아요. 막, 오,
미, 미로틱?
풍선을 타고,
오.
아닌가?
어.
풍선을 타, 아!
노란 풍선이 이건가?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맞아, 맞아.
근데 제목이 뭐야?
제목! 리니.
아,
예?
노란 풍,
노란 풍선.
아! 아주 아까워요.
징징이, 징징이.
징징이.
파란 풍선?
아, 땡! 아주 아까워. 더 줘봐, 더.
아, 징징이, 징징이.
어. 어.
풍선 나라?
뭐라고?
풍선 나라?
풍선 나라?
나라, 나라.
아닌가?
땡!
잠깐, 땡, 땡땡 풍선이야?
몇 글자, 몇 글자?
아니, 간장.
아, 뭐, 뭐, 아니에요?
어.
풍선을 타고.
아! 얘들아!
아, 아, 징징.
간단하게. 어, 징징이.
풍선 여행.
아! 아니야!
간장, 간장.
간단하게!
간장.
간단!
날아가는 풍선.
아니야! 아니야! 간단하게 하라니까.
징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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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이.
어, 리니. 리니, 리니. <laughs> 뭐라고요?
풍선 타고.
아니야, 아니야. 간단하게.
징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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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이.
간단하게. 어, 징징이. 징징이.
풍선.
아!
아!
이렇게 간단할 줄이야.
아니, 나는, 나는 더 간단하게 하를 갑자기 빨간 풍선에서 갑자기 풍선을 타고? 아니, 어이가 없네, 갑자기. 진짜 놀랬다, 얘들아.
아!
진짜 소름 돋을 뻔했어.
이거 누구 노래야?
이거 동방신기.
아, 진짜.
역시.
아, 이게 원래 원곡이 따로 있는데 동방신기가 리메이크한 걸걸?
아.
아, 아, 맞아, 맞아. 그런 곡 많아, 근데.
맞아, 맞아.
근데 노래는 알지. 유명하니까, 진짜.
그치? 그치? 아, 웃겨라. 자, 빠른 진행.
재밌,
마지막, 마지막 노래요.
어, 벌써?
아, 잠시만, 누, 누가 맞추셨, 아, 징징이.
아, 지금 징징이님이요.
오케이.
갑니다. 리니!
아, 이거,
네.
비, 비스트?
땡!
아닌가?
땡! 땡!
하트비트잖아.
어.
아니야?
이렇게 시작한 노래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하트비트 맞네.
이 정도 들려주는데 모르는 거면 모르는 거 아닐까,
아,
아웃사이더.
얘들아?
하이라이트 부분 있지 않아?
하이라이트 부분 있어요.
하이라이트 들려주세요.
하이라이트요?
네.
너무 유명해서 그런가요?
네.
아, 약간,
어, 징징이?
어, 징징이.
쏘리 쏘리?
아니야.
아니, 무슨, 무슨 소리 하시는
간장.
쏘리, 쏘리라니.
거예요? 간장.
혹시 붐 노래예요? 아니야?
누구요?
붐이요?
붐이요?
붐은 뭐예요?
붐?
아닌가?
붐?
어.
라붐은 압니다, 라붐은.
아, 붐 몰라요, 혹시?
저도 라붐은 아는, 붐 그 엠씨분 말씀하시는
붐 걔 있잖아. 붐 나오네.
어, 아, 그 사람
거죠?
어.
네.
아, 아, 아.
가수예요.
어, 맞아. 아니, 근데 그 사람 아니에요.
어.
가수예요?
유명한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들이었던 사람.
아, <laughs> 니였던 사람 뭐야?
그 그룹 이름에 숫자가 들어가요.
어,
비원에이포?
비원에이포.
얘는?
아니, <laughs> 생각하는 거 왜 이렇게 똑같아? 아니, 그, 수- 아니야, 아니야. 숫자 하나 들어가고 영어야.
투피엠. 잠깐만, 투피엠 하트비트.
투피엠? 나 투피엠 노래 진짜 몰라.
아닌가?
아는 거 거의 없는데? 투피엠?
리니 이름을, 이름, 제, 제목을 말해, 말해보자.
맞아? 리니! 투피엠 하트비트.
어, 뭐라고?
투피엠 하트비트.
정답.
와,
그래, 하트비트인 줄 알았어. 비슷한 줄 알았대.
와, 와, 나 진짜 처음 나왔을 때 맞출 줄 알았어.
아, 알지, 알지.
아, 이 되게 익숙한 도입부였는데.
처음 나왔을 때,
그지?
어,
이게 하이라이트 그거잖아. Listen to my
아,
아,
그니까.
heartbeat 이러면서 막.
어, 어.
하비.
그지? 알지?
아, 근데 나, 나 방금 튕겨서 저기 정답 못 들어.
다행이다.
정답 뭐였어?
아, 투피엠의 Heartbeat.
하트비트.
투피엠의 하트비트. 어,
아, 굉장히 심플하군요.
오케이, 오케이.
Yes.
어,
그럼 육가구 육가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인가요?
Yes.
그렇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다음 누가 할까요?
다음, 다음.
유가가 지목해주세요.
아,
어, 지목 그래.
좋아요.
그러게.
다음.
어.
전 그럼, 뭐라고요?
지목, 지목.
저는 그럼 우리, 우리 간장님으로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